안녕하십니까. 초결가 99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의우가혹, 보일 시자와 오들자는 더욱 의혹스럽다, 헷갈리기 쉽다 이런 뜻입니다. 시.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그렇지만은 이 시자가 이렇게 와서 양쪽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찍고 건너가는 거는 이 모양과 같아지는 거죠. 이렇게요. 다른 경우에는 아니불자 쓰듯이 이런 형태로 하되 이렇게 써서 보일시를 표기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 곁들여서 알아둘 것은 보일시가 변으로 왔을 때, 그럴 때는 이렇게 하고 요점 생략하고 그냥 바로 건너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 보일시가 이렇게 된 부분에서 여기가 생략이 되고 여기서 이렇게 와서 두 점을 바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런 것들이 다 보일시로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책에 있는 대로 보면 그렇습니다. 초결가 형식으로 보면요. 그 다음에 오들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먼저 이 두 점 부분을 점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되죠. 여기 연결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이 생략이 되면 이렇게 됩니다. 보일시와 상당히 흡사하죠. 더욱 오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된 글자입니다. 여기서는 이 획이 꼭 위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옆에 찍어줘도 괜찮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점을 찍을 때 여기다 갖다 그냥 찍습니다. 이렇게 되면 더욱 우자도 비슷해지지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보십시오.
그 다음에 오를까입니다. 혹자는 우리가 이 창과의 형태의 글자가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내려오죠. 요건 나중에 쓰고요. 이 점은 여기 올라가면서 생략되었다고 보기도 하고 나중에 찍어주기도 합니다. 그 밑에 입구가 있고 밑에 한 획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여기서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요 삐침까지 연결이 됩니다. 아래에 마음심이 있으니까 한 줄로 변형이 돼서 와도 되고 마음심으로 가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걸 연결하면 혹자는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창과 부분을 먼저 하고 입구 밑에 한일, 삐침, 마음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의, 우, 가혹, 시자와 의자와 더욱 우자, 올시와 오디와 더욱 우자는 정말 헷갈릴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시, 의, 우, 가, 혹, 시, 의, 우, 가, 혹. 여기를 그냥 이렇게 가지고 와도 됩니다. 시, 의, 우, 가, 혹. 시자엔 여기가 점이 이렇게 됐고요. 오대자는 이렇게 되어서 이 부분이 처리가 된 것이고요. 우자는 이렇게 내려오고 찍어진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 우가혹이라고 하는 구절을 설명드렸습니다.